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애경케미칼이고요. 오늘 주가는 0.1%, 뭐 등락 자체는 크게 변한 거는 없지만 중요한 가격 방어는 계속적으로 되고 있고, 제가 계속적으로 코멘트 드리는 그 두 가격입니다. 12,300원, 12,500원. 애경케미칼의 하단 역할을 하는 그 구간이고요. 어차피 애경케미칼은 이런 구간을 한 번에 올라갈 확률이 높죠. 이미 대량 거래량도 앞에 다 터뜨려줬고 위쪽에 매물 소화도 어느 정도 해준 상태에서 지금은 그냥 기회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애경케미칼이 먼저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전고체 종목들의 움직임을 따라갈 확률이 높고, 지금 시간에 움직이는 것도 결국 전고체의 그 시간의 움직임을 따라가고 있다. 오늘 외국인 기관들 포지션 여전히 그대로고요. 다 눈치 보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매도합니까? 연기금 매도 차익 실현, 단기 차익 실현 이제 얼추 다 끝났고 지금 3거래일 동안 매도 안 나오죠. 네. 그 다음에 키움 쪽은 주가가 또 지지부진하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일단 뭐 수량 많지 않아도 매도로 나가는 거. 이런 자리에서 제일 좀 곤욕스러운 게 키움 물량이 들어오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들어오는 거죠. 지금 애경케미칼은 어차피 테마주 형태의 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찍혀있는, 여기에 들어오는 뭐 개인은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키움 물량만 계속적으로 빠지면은 이거는 그냥 가벼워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런 윗꼬리에 빨려 들어왔던 여기에 거래량이 많이 실렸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온 물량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이 물량들만 뒤쪽으로 쭉 빼줘도 어차피 이제 앞건에 만들어진 이 윗꼬리들이 전고점 라인들을 다 훑었기 때문에 뒤에서 올리는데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다. 이제 마지막 이제 뭐 저항 라인이다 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12,850원 정도 좀 디테일하게 코멘트를 드리면은, 네, 여기 위로 만약에 시가가 뜨거나 아니면은 종가가 이제 이 위쪽으로 올라온다 그러면 그냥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슈팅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여기 위에를 안착을 시킨 다음에 여기에서 한 번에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다른 종목들도 지금 뭐 이키도 마찬가지고 위쪽에 저항 라인 다 하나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뭐 애경케미칼이 뭐 독단적으로 뭐 호재가 나와가지고 혼자 뭐 슈팅 나서 전고체가 애경케미칼을 따라간다 이럴 확률은 냉정하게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예, 그러면 그냥 따라간다라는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저항 라인 하나 위쪽에 이게 또 저장이 자동으로 돼가지고, 예, 요 구간, 요 가격 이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애경케미칼 주주분들은 지금 다른 가격 볼 필요가 없고요. 하단으로 막아주는 가격이야 뭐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여기 위로 올라와서 준비해 주는 거. 그러면 내가 지금 이거 좀 애매한 것 같고 시간 좀 걸릴 것 같고 하면은 종가가 이제 요 위로 올라올 때, 그럴 때 이제 뭐 종배 관점으로 뭐 한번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애경케미칼이 뭐 대장주의 포지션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대장주 아니면은 크게 뭐 눈여겨보진 않지만, 지금 이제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상한가 나오고 뒤에 이렇게 변동성이 나왔는데 너무 이제 슈팅이 안 나오니까 좀 지루해 할 만한 그런 위치예요. 하지만 지금 차트는 굉장히 좀 좋게 좋게 만들어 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그런 위험적인 액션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왜냐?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을 이탈시킨 적이 없기 때문에. 심지어 12,500원도 계속적으로 막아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오늘도 12,500원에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 관점 그대로 보유합니다. 요 구간 슈팅 나오는 것까지는 한번 기다려 볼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서 뭐 슈팅을 뭐 한 번에 이제 여기를 뛰어넘을지 아니면 전고점까지 한 번에 가는 포지션을 만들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간다라는 그 베이스는 좀 그냥 그대로 두고 홀딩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가격대에 따라서 내가 차익 실현할 수 있는 포지션이 다 다르겠죠. 여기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여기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물을 많이 타신 분들도 있을 거고 할 텐데, 일단은 요 15,000원 라인까지는 좀 무난하게 올라간다라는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추 조정 구간 좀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수요일, 목요일 정도에 슈팅을 보여줄 확률이 굉장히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 포지션을 좀 감안한다라고 하면요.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시면은 또 제가 장중에 굉장히 많은 코멘트 드리는 거 알고 있죠. 제가 매번 이야기 드립니다. 핵심적인 부분들 우리가 이런 거는 보고 이런 거는 안 보고 다 코멘트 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면 굉장히 또 많은 도움 될 거고요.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누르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또 나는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여기 중간중간에 신청서를 올려드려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네다섯 종목 편하게 저희가 드리는 그 단기 매매 주도주들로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